천구백이십 년부터 시작되어 지금까지 발전해오고 있는 세계의 석유화학 산업은 과학기술이 발전함에도 폭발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솔루션은 없었습니다. 폭발 사고는 전 세계적으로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고 점화원 미상의 예방 불가능한 폭발 사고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폭발은 예방할 수 없을까요? 분진 폭발 분석표를 보면 분진 폭발 사고의 십칠 퍼센트가 정전기로 인한 사고였으며 예방 불가능한 폭발로 분류해왔습니다. 정전기 폭발 사고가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폭발은 산소, 점화원, 인화성물질 이 세 가지 조건이 만나 발생합니다. 사람이 숨쉬는 산소와 제품의 원료인 인화성물질은 현장의 필수 요소입니다. 점화원이 되는 정전기를 측정 관리하고 제거하면 폭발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파이프를 통하여 이동하는 원재료들은 이동하는 과정이 빠르기 때문에 서로가 부딪히면서 정전기를 발생시킵니다. 접지퍼지가 있지만 도움이 되지 않고 일부 정전기만 제거되기 때문에 왼쪽에 영 케이브이 상태이고 오른쪽에서는 더 높은 수치의 정전기가 측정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공정 중에 산소 농도를 낮출 수는 있지만 폭발을 예방할 수는 없습니다. 계속해서 이동하는 원재료들과 정전기들이 모이게 되고 결국 누적된 정전기가 폭발로 이어지게 됩니다. 산업 현장에서는 근로자 인체에 흐르는 정전기 또한 폭발 사고의 원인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산업 현장에 진입 시 정전기로 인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근로자 인체의 정전기 또한 관리해야 하는 요소입니다. 폭발 사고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주식회사 이에스지케이는 이러한 정전기 사고 예방을 위해 정전기 측정기와 제거 시스템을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폭발 예방을 위해 정전기를 측정하고 정전기를 실시간 관리하며 정전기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특허와 방폭 인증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위스의 노벨은 폭발 화약을 만들었고 한국의 이에스지케이는 폭발을 예방하는 솔루션을 만들었습니다.